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준대형 세단에서 가장 인기가 좋다라고 하는 K seven 모델을 준비했는데요. 올뉴 K seven 준비를 했고요. 이천십육 년식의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. 키로수 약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. 무사고 차량이지만 아쉽게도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져 있는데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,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지금 색상이 검정색으로 보이실 수 있는데 다크블루 색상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어두운 계열의 색상이다 보니까 외관상 약간씩의 스크래치, 붓터치는 눈에 보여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은 생각보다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어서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쪽 사구, 포그 램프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. 백화나 습기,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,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살펴보실 텐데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 측면부를 놓고 봤을 때는 외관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. 단차나 이색, 문콕조차도 없는 훌륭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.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. 타이어는 거의 신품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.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, 뒤쪽도 한 팔십, 구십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뒤 타이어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 휠 살펴보더라도 앞에와 마찬가지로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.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면부에는 제가 이제 붓터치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뒷부분은 너무나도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. 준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의 트렁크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. 짐 수납하기에도 적절하고요. 사용감조차도 느껴지지 않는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킷 삼각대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. 내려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조수석 쪽 측면부 살펴보실게요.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외관 컨디션도 훌륭합니다. 앞쪽 본네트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시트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큰 오염이나 이염, 찢어짐 같은 부분은 전혀 없고 바닥 매트 또한 호일 매트로 전 차주분께서 완벽하게 시공을 해놓으신 상태고요. rear armrest에 뒷좌석 미디어 컨트롤러 들어가져 있고 열선 시트와 함께 수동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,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. 안쪽에 탑승을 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이렇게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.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네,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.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십오만 팔천팔백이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지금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커버 안쪽을 살펴보더라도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우측으로 크루즈 컨트롤, 좌측으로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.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. 그 아래쪽으로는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풍량 높이면은 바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습니다. 그리고 미디어 컨트롤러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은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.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, 전자 파킹 센서, 운전석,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, 전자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후석 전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되어져 있어서 한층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. 작동 시에도 잡소리, 오작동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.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지금 엔진룸 앞에 나왔는데 이 점 사 엔진, 사 기통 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의 소음은 올라올 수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정숙한 편에 속하는 거고요. 예열이 안 됐다라는 점 감안해서 시청 부탁드리고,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고 시운전 테스트까지 마치고 찍는 영상이니만큼 고객님들에게 차량 컨디션 확실하게 잡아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올뉴 K7 같이 살펴보셨습니다. 키로수가 살짝 있기는 하지만 편리한 옵션들은 모두 들어가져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의 준수한 관리 상태까지 보실 수 있고요. 용도 이력이 없다라는 게 정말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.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